퍼프베이커리 도착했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번째 아니버 도착했고요. 반만 한번 잘라. 맛이 롯데리아에서 먹는 그 섞어 먹는 맥플러리 맛 진짜 좋아. 빵피도 엄청 쫀득하고 당도가 달기는 한데 엄청 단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얼먹해 먹어도 맛있을 듯. 음. 딸기 크림. 우유 맛도 별로 안 나고 은은한 딸기 맛? 원래 로투스 모카 크림 먹고 싶었는데 오늘은 안 나왔어요. 포장 따윈 할 수 없어. 그냥 먹겠어요. 이런 자르면 크림도 이렇게 눅눅하지 않고 사각사각하게 살짝 얼어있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더 맛있어요. 크림이 흐르지 않아. 크림이 진짜 쫀득쫀득해요, 진짜. 근데 햇빛 받으면 완전 녹을 것 같아.
혹시 아이스백이 필요하게 되면 아이스백 한 통가 아니면 제가 그 보냉백이 있어서.
아, 어제 크로스핏을 했더니 진짜 몸이 아작날 것 같아. 먹어보겠습니다. 아, 맛있다. 오랜만에 바삭한 거 먹으니까 미친다. 음.
오늘 영상 안 찍으려고 했는데 이 스페셜 영상이거든요. 제가 부산에 내려갔다가 문구점에 들려가지고 돌뭉이들을 샀는데 감자 후추 돌뭉이를 사니까 이 무슨 마요네즈랑 이런 것들을 주시더라고요. 여기에 찍어 먹으라고 하셨는데 이것도 안 남길 수가 없기 때문에 들고 왔습니다. 돌뭉이. 냉장고에 좀 넣어놔서 좀 제형이 문득문득해졌어요. 음! 약간 맛이 마요네즈, 랜치, 후추 섞인 느낌? 이것만 먹으면 진짜 담백한데 이 감자, 후추, 랜치 같은 소스에 이렇게 찍어 먹으면은 음! 이거를 <clears throat> 찍어가지고 음! 그러니까 소스만 있으면 순식간에 다 먹겠네? 아, 이 소스 진짜 킥입니다, 킥. 이거 택배로도 되나? 음! 음! 그다음 요거는 뭐냐면 떡볶이 맛 돌뭉이였는데 이게 진짜 딱딱하다고 하셨어요. 느껴지시나요? 이 딱딱함? 음. 얘도 한번 찍어 먹어볼까? 이건 약간 매콤한데 이 소스는 좀 약간 떡볶이 뭉이도 찍어서. 안녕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먹방은 바로 퇴근하고 조져주는 먹방입니다. 바로 비빵이네? 비빵이네랑 콜라보 해주신 분 마켓에서 산 건데요. 빵 덕후 세트를 시켰거든요. 근데 빵 덕후 세트에 이 카라멜 납작이가 있었어요. 이거 너무 먹고 싶었는데 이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비빵이네는 처음이거든요. 이렇게. 음? 이거 쿠키는 그냥 바삭할 것 같아가지고 에프급 안 했는데 해야 되나? 하프라고 되어 있거든요. 여기 하프 카라멜이라 되어 있는데 뭔가 덜 자극적인 느낌? 아 진짜 에프급 해야 되나요 이거? 음, 근데 카라멜 본 진짜 맛있다.
음, 어? 마카다미아인가? 음, 고소하고 담백한 거 좋아하시면은 이거 먹어도 될 듯 추천. 지금 비빵이네가 온 지 좀 됐는데 이거를 이제야 F급 하고 얼리려고 지금 F급 돌리고 식히고 있거든요. 이렇게. 이거는 트리플 제곱 초코? 이거는 마가레스 콩키? 이거는 누드 에쏘 초코칩인 것 같아요. 근데 누드 에쏘 얘는 약간 뿌사질라예요. F급 얼려볼게요. 지금은 소락 F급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clears throat> 여름방학의 꼬북칩 콩볼. 담백하고 달달한 거는 한 삼 점 이? 음. 안녕! 오늘은 신세계 강남 월간 빵지순례 구월 갔다 왔습니다. 스윗 미드나잇 콩볼 샀는데 가면서 다 먹을 것 같아가지고 카메라를 켰거든요.
약 일 킬로미터 이어서 시속 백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한번 들려드릴게요.
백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여러분 잘 들리시겠죠? 차 소리가 더 크면 어떡하지?
어, 매워. 아, 배부르다.
제가 고른 건 바다 코코넛 맛인데 그 바다 코코넛에는 겉에 약간 설탕처럼 아그작 아그작 뿌려져 있잖아요.
네.
근데 이거는 그냥 말끔한 콩볼 같은 거에다가 코코넛 채만 박혀있어요, 안에. 갑자기 집에 오는데 비가 와가지고 그냥 씻어버렸어요. 이백 몇 번의 웨이팅을 걸고 엄청 오랫동안 기다려서 산 고추 참치 카레 베이글. 음, 음, 이게 오늘 새로 나온 거거든요.
맛있네.
음, 아직 리뷰가 많이 없을 것 같아서 제가 넘기겠습니다. 뒤로 고.
음, 좀, 근데 짜.
근데 후와후와 여기가 샌드는 진짜 진하고 좀 달고 한 그런 느낌의 베이글집이거든.
음!
좀 짠 거 같지 않아?
뭔가 고추 참치랑 카레가 완전 합쳐져가지고 좀 진함이 확 올라가면서 좀 짠 느낌입니다. 빵 먹을 때 항상 같이 먹는 내돈내산 애사비. 어글리 베이커리에서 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대파 좀 납작 어쩌고였나?
신경 쓰네.
이거 웨이팅 없이 샀어요. 음! 근데 존맛이다. 음! 체다 치즈, 모짜렐라 치즈, 대파 다 들어가 있어요. 음! 음! 아, 맛있다.
진짜 맛있다.
웨이팅 없이 산 이 어글리 베이커리 이게 더 맛있을지도. 음!
파가 너무 맛있어.
음, 대파 진짜 레전드다. 제가 처음에 어글리 갔을 때 이게 없었거든요? 근데 돌아오는 길에 뭔가 쌓여있는 게 밑에서 보이길래 올라갔는데 딱 다시 나왔었어요. 음! 다음, 후와후와의 소세지 베이글. 이렇게 소세지가 좀 많이 들어있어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약간 피자 빵 좀 먹는 기분인데?
음, 그냥 뭔가 무난하네. 후와후와의 와 한 느낌을 느끼지 못했어요. 지금 이 소금빵 후와후와 거거든요. 야끼소바빵, 소금빵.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맛있으면 인정. 짜잔. 야끼소바 소금빵. 음! 난 야끼소바빵을 그렇게 많이 안 먹어봐서 맛의 기준을 모르겠거든. 닌 어때? 맛있어?
응.
음, 계란 후라이도 올려줘요.
진짜 맛있다. 근데 이쯤 되니까 제가 조 아저씨 빵 먹어보고 싶네.
아, 요꼬게?
응. 응.
엄청 많이 들었어.
음.
음? 꼭 F에 구워 드세요. 음, 소금빵의 본연의 맛을 느낄 수 있어. 음, 약간 지지고,
<clears throat> 지지고랑 비교 안 되지.
지지고의 그 맛 나는데? 라이스, 라이스.
난 잘 모르겠어.
뭔가?
난 지지고 항상 매운맛 먹어가지고. 나는 먹었던 것 중에 제일 매겨.
이게 이 대파는 진짜 이 대파 맛이 진짜 맛있어요. 대파랑 치즈랑 이게 어우러져 있는 게 너무 맛있고, 야끼소바빵은 음, 면도 맛있고 소금도 완전 바삭하게 이게 튀겨져가지고 소금빵도 도 맛있고, 이 피자빵 그냥 파리바게트에서 파는 그냥 그런 맛 나요.
면이 맛있어.
<clears throat> 돼지바 삼각이 먹다가 찍고 싶어서 켰어요. 너무 식감이 좋아 지금. 들어보세요. 음. 역대급 바삭한데? 음. 음. 돼지바 맛보다는 블랙 맛이 조금 더 강하긴 한데 은은하게 딸기 맛이 쳐요. 돼지바 토핑. 음.
삼각이가 <clears throat> 집에 완전 쌓였었는데 삼각이 다이어트를 하면서 지금 다 없어졌어.
음. 안녕. 오늘은 삐토베이커리 먹어줄 거예요. 삐토베이커리. 이거는 신영 언니 콩볼 추석 그 마켓 거기서 산 믹스된 삐토베이커리 이 퍼핑이거든요. 먹어보겠습니다. 탈탈 털어가지고 짜잔. 음! 딸기 퍼핑 크럼블인 것 같아요. 초코 딸기 현미 세 개가 들어가 있거든요. 음, 초코 딸기 현미. 지금 딸기 먹었거든요. 딸기는 음! 되게 조리뽕 같다. 음! 음! 현미 먹어볼래?
맛있는데 목구멍을 잘못 넣어갔어. 이거 달달하다.
음! 네가 좋아하던 그 비스코티 집이야.
음, 근데 난 이런, 이런 느낌이면 난 먹어.
음, 근데 저는 현미 딸기 초코 순으로 맛있어요. 음. 제가 뭔가 메인 맛이 딱 있고 그 안에 초코가 곁들여져 있는 그런 초코는 좋아하는데 그냥 초코 딱 이런 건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음. 현미 존맛. 음. 딸기. 음.
피토에서는 이 현미 퍼핑 크럼블이 진짜 인기 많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인기가 많아서 대용량으로 팔 정도로. 근데 딸기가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안녕. 오랜만에 또 영상을 켰는데요. 일요일이고 퇴근하고 와가지고 자려고 했는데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먹고 좀 씻고 할 겁니다. 오늘은 뭘 먹을 거냐면 추석 콩볼 세트 박스 샀잖아요. 아, 나 입술 색이 진짜 너무 없다. 제가 추석 콩볼 세트 샀잖아요. 그래서 거기 안에 들어있던 거 먹을 거예요. 가치과자 요거 먹을 거고, 삐토베이커리 초코칩 비스코티 요렇게 두 개 들어있습니다. 그다음에 가치과자 오레오랑 딸기 맛이래요. 작은빵집 이십구 센티미터랑 콜라보 할 때 샀던 거거든요. 짜잔.
제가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다시 오십일 킬로그램까지 빼려고 이렇게 해놨는데 이거를 보고도 그냥 무시하고 먹는, 제가 그냥 살을 뺄 생각이 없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그러니까 원래는 의지가 있었는데 지금 그냥 의지가 없는 것 같아. 난 의지가 있으면 하는 사람이거든. 아, 아 어제 그 또 러닝을 했더니 고관절이 너무 아프거든요, 지금.
비스코티 먼저 먹어볼게요. 음, 역시 비스코티 진짜 맛있습니다. 음, 초코칩이 쏙쏙 박혀 있어가지고 이렇게 은은하게 초코 맛이 올라와요. 식감은 진짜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제가 먹어본 것 중에 식감이 진짜 제일 제 스타일이에요. 아니, F급을 안 했는데 이렇게 바삭하고 맛있다? 미쳤어. 음, 초코칩 보쇼. 음, 비스코티는 한 줄, 두 줄 해서 총 한 세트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하나는 좀 아껴 먹을게요. 음, 삐토베이커리 완전 추천! 가치과자. 가치과자는 또 처음인데 추석 선물 세트 안에 포함되어 있어가지고 먹게 되는. 음? 음! 완전 식감이 파사삭 파사삭이에요.
음, 딸기향도 완전 잘 나고
동결건조 딸기 여기 위에 토핑 엄청 상큼하다.
초코에 딸기 드리즐. 음, 초코보다는 되게 미츠에 가까워요. 찐해 엄청. 음.
음, 식감이 오가 만점이라면 한 이? 이 정도 식감이면 비스코티도 진짜 맛있겠다. 다음 작은 빵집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로투스 모카 큐브예요. 진짜 바스스 으깨져요. 음. 음. 생각보다 작은 빵집 치고는 식감이 단단함이 그 단단함의 정도가 되게 약해요, 좀. 제가 그때 비스코티 먹고 입천장 피난 거 작은 빵집 비스코티거든요. 큐브는 생각보다 약하네. 이거는 황치즈 초코 마카다미아. 음! 마카다미아. 작은 빵집은 견과류를 진짜 완전 실하게 넣어주세요. 히어리브 사브레인데요. 이거는 이것도 그 추석 선물 세트 안에 있었어요. 제가 또 히어리브 먹어보긴 했는데 큐브만 먹어보고 사브레는 안 먹어봤거든요.
지땅맨 출동!
기본 소금. 어? 음. 음, 기본에 충실한 맛. 근데 짠맛도 느껴져요. 음. 완전 딱딱한데 식감? 음. 음. 이거는 고소미 이런 느낌 같지 않아요? 와, 두께 보세요, 두께. 미쳤다.
음! 완전 옛날 과자 맛 난다. 음! 완전 씹히는 퍼핑이 대박인데? 음!
Good! 완전 맛돌이. 진짜 고소한 그 고소미 맛난다. 음. 현미 과자. 음. 와, 사브레 치고 식감 레전드인데? 카카오 닙스.
음? 와, 와 이거 그 카카오 통에 들어있는 초콜릿 구십팔 퍼센트? 아닌데? 와, 진짜 그 정도 센 다크 초코 맛이다. 음! 미쳤네. 와, 왜 이렇게 써? 음? 칠십이 퍼센트였나? 그게 제일 센 건가? 와, 아무튼 그 진짜 쓴맛 나요. 음! 와, 도파민 터진다잉. 음! 이거는 이 카카오 닙스는 지금 먹었던 사브레들 중에 식감이 제일 약하긴 하거든요. 이 쓴맛이 되게 깊어서 한 번에 많이 못 먹겠다. 음!
여러분, 생각해보니 가치과자.
비스코티가 있었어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흑임자인 것 같습니다. 흑임자. 음. 확실히 당도가 진짜 없는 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씹는 단단함의 정도는 진짜 약해요. 봐. 음. 얘는 뭐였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그냥 기본 플레인 같은 건가? 음. 기본. 이것도 동일하게 당도가 거의 없어요. 음. 아, 그나저나 도대체 무화과산도 언제 먹지? 냉동실에 있는데. 그냥 이 정도면 추석 선물 세트를 다 꺼낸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왓더훅. 약간 이것도 퍼핑 느낌 날 것 같아요. 느낌이. 음, 그러네. 쑥맛이다, 쑥맛. 음. 되게 근데 사이즈가 엄청 귀여워요. 작아. 음. 맛있네. 이건 약간 두유 이런 데다가 부어 먹으면 맛있을 듯. 오늘 먹방은 여기까지. 안녕. <laughs>